우와. 어? 우와. 어우, 사이즈 좋다. 안녕하십니까, 다잡웅입니다. 자, 오늘도 안목항으로 나왔습니다. 저번주에 메탈로 고등어 두 마리 잡았었는데 옆에 있는 조사분들이 찌낚시로 고등어를 꽤 많이 잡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주는 저도 찌낚시를 들고 나왔습니다. 오늘 채비는 저 찌는 집에 있는 1.5호 갖고 왔고요. 바늘은 볼락 바늘 10호 갖고 왔습니다. 수심은 지금 이제 2m 정도 줬고, 오늘 수심은 2에서 2.5m까지 계속 변경해 가면서 해보겠습니다. 카메라 켜자마자 바로 입질이 와가지고 한 마리 잡긴 했습니다. 지금 오늘 비가 좀 많이 오고 나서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조사님들 꽤 많이 왔습니다. 거의 꽉 찼어요. 거의 꽉 찼어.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. 우와. 오, 찌 어디 갔지? 이거 상황인데? 이게 뭐야?
가면서 옆으로
<laughs> 에이, 전어인데 옆구리 걸렸어. 새끼 전어인데. 야, 바다는 좋은데 고등어만 딱 물어주면 좋은데. 왔다! 왔다, 왔다, 왔다. 에헤.
그냥 계속 흘려보냈는데 왔어?
어?
흘려보냈는데 왔어?
계속 흘렸어, 그냥. 물살 너무 세갖고 그냥.
요번엔 멀리서 물었겠는데.
에헤이. 오너라, 오너라, 오너라. 에? 아이, 힘 빼고 올리려고. 아, 예. 아, 좋다, 소리. 나 일부러 드랙 많이 풀어놨거든. 아, 손맛 좋아. 아, 고등어다, 고등어다. 아, 좋아. 올라오나라. 힘 빼고 올려야 돼, 힘 빼고. 내가 낚싯대가 1호대라. 예, 고등어죠. 아주 탈진을 시켜야 돼. 우와. 우와. 째. 두 번째 고등어. 너무 가까이 안 붙어 있어요. 또 20, 30m 던져야 돼요. 그리고 흘릴 때 앞쪽으로 흘리는 게 아니라 옆으로 흘렸어요, 그냥. 여유줄 주고. 좋았어. 두 마리. 이런 시간에 두 마리. 자, 한 마리 또 보자. 한 마리 더 잡으면은 저번 주에 기록을 깨는 거네. 아씨. 하얀색 지라 아예 안 보인다. 입질이 오는지를 모르겠어요, 이거. 하얀색 찌는 가져오지 마세요, 이거. 사람들 다 간다. 사람들 이제 하나둘 간다. 안 나오니까.
그치, 지나면은 좀 안 나오지.
와, 존나 뜨겁다. 어우, 뜨거워.
아, 6시밖에 안 되는데 너무 더워서 못하겠다.
반밖에 안 됐어요.
와, 현재 6시 반밖에 안 되는데, 와, 날씨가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오늘 두 마리 잡은 게 신의 한 수다.
어?
진짜 두 마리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네.
야, 그래도 뭐 딱 형 말만 딱 두 마리 잡았어.
<laughs>
먹을 거 두 마리.
그러네요.
야, 곳에 물 많이 먹었어, 씨.
고등어 회로 마무리 하시죠.
형이 이제 루어 갖고 왔는데.
그래도 고등어 회 먹고 가네.
쩡이는 어차피 회 안 먹잖아.
네.
이거 껴갖고 낚시해도 돼.
<laughs>
고등어는 물어.
아, 그래요?
고등어는 지네 새끼도 먹기 때문에 물어.
아, 잡식이구나.